어, 너무나도 시원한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연정양의 포토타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정면 컷입니다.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살짝 포즈 취해주시고요. 어, 우리 우주소녀는 모든 멤버들을 보면 참 항상 어, 미소가 가득 또 넘치지만 우리 또 연정양을 보면 더 특히나 그 에너지가 특유의 또 어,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그 에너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포즈 오늘도 마음껏 발산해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기자님들께 마음껏 보내주세요. 자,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순서 우리 연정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토타임의 주인공은 우리 다영양입니다. 다영양 전에 수빈씨, 네, 수빈씨 순서로 가겠습니다. 오늘 총 순서는 연정양, 그리고 수빈양, 그리고 다영, 루다, 보나, 설아, 여름, 엑시, 그리고 은서, 다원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소천사 우리 수빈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자, 오늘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의 입가에 미소를 가득 머물게 하는 네, 미소천사 우리 수빈양 포즈 가운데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자, 사랑의 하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네, 포즈 먼저 취해볼까요? 자, 포즈 취해주세요. 자, 기해년 새해가 밝자마자 이렇게 네, 우리 기자님들의 셔터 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자, 앞으로도 너무 열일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 네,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주소녀가 밝은 표정으로 포토타임 임하고 있고요. 자, 왼쪽으로 포즈 취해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우리 수빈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네, 오늘 머리 색깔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고 예쁜 우리 다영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영양 나와주시죠. 어서 오세요. 자, 이제 어, 굉장히 소녀에서 숙녀의 이미지가 많이 느껴지는 우리 다영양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정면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으로도 포즈 취해주시고요. 항상 우리 다영양 보면 어, 우리 살림꾼 같은 이미지, 그리고 언니들 너무 잘 챙기는 또 모습들을 티비에서 많이 봤었는데요. 이번 앨범에서도 많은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자, 왼쪽으로 이제 몸을 돌려서 포즈 취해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마찬가지로 인사드리는 포즈와 함께 우리 다영양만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씩씩한 포즈. 네. 자, 마지막 이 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우리 다영양 포토타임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